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만든 토양 센서 값을 불러오는 그 코드에서 이제 워터 펌프를 사용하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이전에 연결되어 있던 토양 센서는 걷어주시고, 여기서 저희가 또 새로 사용할 거는 이렇게 생긴 모터 드라이브랑 생긴 워터 펌프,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사용할 선 세 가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전에 만들었던 코드를 코드에서 또 새롭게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int water는 go. 자, 새로 생긴 애는 이렇게 지정을 조금 이렇게 요거를 달아놓고 새로 생겼다고 알려주는 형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핀 모드 water는 output 디지털 write water는 high 하고 만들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만 써서 코드를 한번 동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 모터 드라이브에 나사를 조금 풀어준 다음에 이 워터펌프를 쇠와 쇠 사이에 연결을 해줍니다. 쇠와 쇠 사이에 각각 한 개씩, 여기에는 빨간 색깔, 여기에는 검은 색깔, 이렇게 해서 조금 잠궈주면은 이렇게 빠지지 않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보드와 연결하기 위해서 GND 부분에 검정 색깔 선을 연결해 주시고 VCC 부분에 빨간 색깔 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A 부분이 있고 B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 A 부분에 연결했고, 그렇기 때문에 A 부분의 직선에 핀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B 부분에 사용한다면은 B 부분에 있는 핀 두 개를 사용하게 되고, A 부분에 있는 핀을 사용하게 된다면 A 부분에 있는 핀 두 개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A 부분에 A-1D 이 친구의 맨 끝부분에 연결해 주시고 노란 색깔 선을, 그 다음에 보드의 9번 부분에 9번 S의 노란 색깔 선 연결해 주시고, 9번 V 부분에 빨간 색깔 선 연결해 주시고, 9번 G 부분에 검정 색깔 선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아직 동작을 하지 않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드를 업로드 해주시면은, 자, 워터펌프가 돌았다가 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그럼 이 high를, 코드의 이 high를 low로 변경을 했을 때 워터펌프가 계속 동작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low가 되면은 동작을 하고 high가 되면은 꺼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얘가 핀을 바꿔도 똑같이 동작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편하라고 지정을 해둔 거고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high로 바꾸고 시끄러우니까 업로드를 해줍니다. 자, 꺼진 상태에서 잠깐 놔둬주고, 이제 스마트팜을 사용할 건데, 그 전에 코드를 설명 한번 드리고, 자, 이거는 int에 워터펌프가 9번에 사용이 된다라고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웃풋은 모듈이 동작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인풋은 이제 센서 값을 받아오는 것이고, 모듈이 아웃풋은 모듈이 동작을 한다. 이런 모듈들이 동작을 하는 것을 아웃풋으로 지정을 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 시간에 썼던 토양 센서 두 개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센서 값이 0일 때는 물이 있는 상태, 센서 값이 1일 때는 물이 없는 상태. 자, 우리는 이 센서 값이 물이 없는 상태일 때 물을 공급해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요것도 한번 적겠습니다. 워터 펌프가 펌프는 high면은 미동작, low면은 동작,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것과 요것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코딩을 다시 해볼 겁니다. 자, if 만약 발 센서의 값이 물이 없는 상태를 지칭해야 되기 때문에 1보다 작다면은, 물이 없는 상태니까 0보다 크다면은 가로를 열고 digital write water pump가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low, 그 다음에 else라면은 digital write water pump가 high 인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발, 이전에 썼던 발이라는 센서 값이 0보다 크다면은 1이라면은 물이 없는 상태, 이 물이 없는 상태에는 워터펌프가 로우는 워터펌프가 동작을 하고, else, 위의 상황이 아니라면은 1이 아니라면이니까 0이라면은 워터펌프가 미동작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썼던 워터펌프 요건 지워주고 코드를 한번 업로드 하면은 펌프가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토양 센서에 물을 대면은 미동작을 하고, 떼면은 동작을 하고, 대면은 미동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전에 만들어 놨던 이렇게 생긴 스마트팜에 한쪽에는 워터펌프를 넣고 컵을 넣어서 물을 넣어준 다음에 화분에다가 이렇게 토양 센서를 꽂아주면은 이제 물이 없을 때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주는 스마트팜이 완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